자, 오늘은 중랑천 징검다리 왔습니다. 우리 원석이랑 같이 징검다리 건너볼 거예요.
빨리, 빨리 방으로.
야,
어.
원석이 건너볼까?
네.
아빠랑 같이 건널까?
여긴 계단이야.
응, 어두우니까 아빠 손잡자.
응.
내려가서 징검다리에서는 안아줘야 돼.
어두워.
손잡자. 짜잔. 하나, 둘.
많이, 물이 많이 내려갔네.
오.
우리 아빠, 아빠랑 본다.
응, 아빠랑 간다.
엄마랑 소리야지.
여기는 물이 있으니까 좀 위험하니까 아빠랑 같이 가자.
하나, 둘.
건너봐. 으죠.
이렇게 한참 이제 하면 힘들어. 이제 아, 안아야 돼.
하나, 둘. 하나, 여기 와서 다리를 벌려. 여기까지 와서. 어, 그리고 다리를. 됐지? 또 다리 벌려. 다리 벌려. 아.
으아,
다시 다리 벌려. 아.
이야,
원석이 잘 걷네. 와, 잘한다. 으짜.
이야.
아샤.
우와, 잘하네.
잘한다. 어, 안 돼.
으, <laughs> 무슨 배짱이야, 완전.
빠져, 빠져, 빠져. 어. 응, 여기 와가지고 건너야지. 응.
으, 엄마 빠질까 봐 걱정이다.
머리 늦었어.
자, 건너.
으아.